와, 전주 오니까 어때요?
되게 예스럽네요. <laughs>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네, 그런 매력이 있죠.
저거 와, 저거 봐봐.
야, 저 아직 잠깐만.
봐봐. 아, 있어봐. 저거 봐. 와, 저거 어떻게.
우와.
예스럽지?
아니, 아직까지 있다 저게. 아, 맞아. 지금 여러분 국제영화제 오늘부터 개막이죠.
근데 한산하네요.
그만해. 시은 씨, 안쪽으로 오세요.
네? 오, 챙겨주는 거예요?
태호를 혼자 키울 수 없잖아요. 근데 오늘 약간 의상이 좀 무리하신 거 아닙니까? 네? 전주 온다, 아니 전주 온다고 왜?
젊게 입어봤어요.
전주와 이 미니스커트는 무슨 연관이 있죠?
있죠. 있죠.
설레었어요?
태호가 없잖아요. <laughs> 태호는 어머니 품에.
아, 여기.
뭐?
여기. 자, 효자문. 와, 여기가 진짜 오래된대요. 여기. 다 어릴 때 먹던 갈비탕.
그 40년이냐? 이거 40년 됐네요?
야, 내가 태어날 때부터 먹었냐 밥을?
<laughs>
어? 최소한 10살 이후부터 먹지 않았겠어? 갈비탕을?
아.
최소한 30년 이상 됐어요. 진짜로.
그래서요?
와, 아직도 있다. 여기 맛집입니다, 여러분. 효자문.
진짜 입으로 그냥 맛집 소개하고 먹지도 않는 사람 처음 봤네요.
<laughs> 전 먹지 않습니다. 하지만 소개해드릴게요. 아, 옛날 생각 진짜 많이 나. 와, 그대로야. 안 변했어.
그러니까 약간 예스러운 느낌이 있어.
옛스러운 얘기 좀 그만하시죠. 네? 지금 이렇게 발전했는데. 와, 여기도 초만원 식당. 여기. 여기, 여러분 여기. 초만원 식당. 여기도 우족탕 맛있습니다. 우족탕. 소의 다리살이 초장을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언제 먹는데요, 밥은 지금?
근데 먹지는 않습니다. <laughs> 소개만 해드릴게요.
세상에.
아, 와, 이 거리 정말 제가 어릴 적에 정말
이야. 이야. 오늘 그 저기 뭐야, 영화제 하는 날 맞아요?
왜요?
너무 사람이 없어서요.
디스하지 마세요.
저 기대하고 이렇게 정기하고 나왔는데.
우와, 야, 신포 오리만두. 이야, 여기 내가 진짜 많이 먹었던데. <laughs> 여기 진짜 어릴 적부터.
난 또
와, 아직도 있어. 약간 리모델링 됐는데? 신포 오리만두? 쫄면 뒤진다 여기 쫄면. 여러분 여기 신포 오리만두. 저희 추억이 있는. 와, 옛날 생각난다 진짜.
오빠, 근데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근데 지금 전주 내가 먹었던 그 맛집들만 소개해 주잖아요 지금.
아니 근데 이거 신포 우리만두가 어디 건지 알고 얘기하는 거야?
전주.
오빠, 이거 인천 거잖아. 이거 인천이 원조야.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마. 우리만두, 원래 우리만두가 저쪽 팔달로 원래 우리만두가 있었어. 우리만두 1호점 2호점. 그리고 신포 우리만두가 새로 나왔어. 그래가지고 30년 전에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어.
동인천에 신포동에 신포시장, 거기 신포 우리만두가 1호점이에요. 이거 300호점, 300호? 이 정도 될까? 체인점이잖아요.
신포 우리만두가 인천 거야?
신포동 신포시장. 거기 닭강정하고 신포 우리만두 되게 유명하잖아.
아 그래? 야 이거 30년 넘었는데?
거기 한 60년 되지 않았을까?
아 그래? 아 그래?
아니 무슨 자기네 것처럼 얘기해가지고 내가 너무 깜짝 놀랐네.
너 뭐 신포 우리만두 딸이야? 너 뭐, 야, 뭐 저기 자부심을, 네가 왜 자부심을 가져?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 나 진짜로, 나 진짜 무서워서 내가 진짜 아유.
자, 이게 이제 객사라고.
이거 할 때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어? 여기요?
네.
꿍흉
꼬시 꼬시. <laughs> 잘 따라했죠?
풍패지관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풍패지관.
왜 또 읽어요 그냥.
여기가 이제 우리가 이제 시내에서 만나잖아.
오, 객사길.
시내의 초입이야.
여기가
우리가 이제 만날 때 항상 우리 시내에서 놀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만나는 거지. 만남의 광장이라고 볼 수 있지.
아니요 왜?
왜 웃냐?
아니 아니.
왜 웃었어? 빨리 말해봐. 왜 웃었어? <laughs> 아까부터 조금씩 기분 나쁜데 왜 웃었어? 아, 왜 웃었어? 아, 웃음 포인트가 뭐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
아니 아니 아니.
풍패지관이 웃겼어 뭐.
아니 꼭 외지가 아니야 그게 아니고, 아니 시내라고 해가지고 웃겨가지고 시내.
그게 웃겨서. 시내가 왜 웃겨?
<laughs>
<laughs> 니네 시내 없어? 왜?
아 우리는 뭐 동인천, 주안, 부평, 구월동 이런 시대에서 만나지.
응.
넓으니까 시내가 너무 많아.
너 일로 와봐. 너 얘기 좀 하자. 너. 아, 열받게. 우리가 시내에서만 노는 건 아니야. 또 원래는 시내만 있었는데 또 신시가지가 새로 생겼어요. 저쪽에. 거기서 또 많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놉니다. 무시하지 마세요. 발전하고 있습니다. 전주도.
신시가지.
왜 웃는데? 그러니까 왜?
신시가지는 없고 우리는 신도시, 송도 신도시, 청라 신도시. 거기 앞에 첨단이 붙어. 첨단 송도 신도시. 첨단.
아, 열받네. 아, 야, 근데 인천 애들은 남편이 말하는데 따박따박 이렇게 말대답하냐?
응.
이게 인천 스타일이야?
그러면 전주는 못생긴 스타일인가 봐.
아, 놔.
오빠 나 다리는 찍지 마.
신나?
신나는데 다리는 찍지 마.
알았어. <laughs> 풍년제과 초코파이 본점 갑니다. This is 전주.
아,
You are in 전주 now.
오빠 조용히 해.
종류 봐. 와우.
이게 오리지널 뭐야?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리지널 초코파이.
오리지널을 사야지.
모델처럼. 됐어, 너 인천애잖아. 근데 지금 선글라스는 왜 끼는 거예요?
예.
지금 해가 구름에 가려서 해가 없는데.
그냥 여행 온 기분 내는 거예요.
<laughs> 지금 해가 너무 없는데. 여보, 이쪽이 옛날에 도청 있던 자리. 그리고 여기 예술회관.
오빠 그만해!
뭐?
그만 좀 소개해 진짜. 아, 나 몰라.
샀어요?
네.
왜 한 게임만 했어요?
1,000원밖에 없어서요. 왜요? 237 안 될 것 같네요. <laughs> 모르죠 또 뭐.
그러면 바로 버려봐, 멋있게.
에?
그냥 바로 버려봐, 멋있게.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근데 방금 왜 뻑큐란 거 같은데.
파란불, 파란불. 오, 저거 봐.
뭐가?
오, 스타벅스. 오, 3층짜리 스타벅스. 오. <laughs>
이제 뒤질래?
왜? 나 지금 목 맥혀가지고 나 커피 한잔 하려는데.
뒤질래 이제?
왜? 스타벅스 나 저기 뭐야, 저기 그냥 먹으려고 하는 거야.
근데 오, 이걸 왜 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나왔어. 오.
내 생각에는 이 영상 올리면은 너는 전주 사람한테 테러 당한다 진짜로. <laughs> 여러분 하세요, 테러 하세요. 아, 테러 하세요 진짜로.
예스러운 도시 전주에서 서양 문물인 스타벅스를 한옥마을 바로 앞에 있는 스타벅스. 얼마나 맛있게요?
발짝! 전동성당 들어가 볼까요?
네. 잠깐만요.
뭐야? <laughs> 그럼 왜 쓰는 거야 도대체?
난 나오게 찍어야지.
와, 오랜만이다.
아니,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앵글 따라와. <laughs> 우와. 우후.
유럽 같다.
우와, 유럽 같다, 그지? 여보.
아, 유럽 가보지도 못한 사람이 무슨.
스페인 같은데?
그니까, 오.
이게 그 비잔틴 양식을, 그 건축 양식을 쓴 전동 성당이에요. 예? 뭐 알아, 니가? 뭐 인천에 있냐, 이런 게? 인천에 있어?
인천에 있어.
뭐가 있어?
월미도 디스코 팡팡. <laughs> 유럽이다. 이렇게 하고 유럽, 우리 그러면은 오빠 이렇게 찍고 유럽인 것처럼 인스타 하자.
유럽인 것처럼?
오. 와, 한복 입고 다니네 진짜로. 다들.
관광객 많이 왔네.
응.
이게 바로 한옥마을 파워 아닙니까? 어?
진짜 많다.
외국인도 많이 왔잖아 지금.
응.
전주의 자랑 한옥마을. 인천에 있냐? 인천에 있어? 뭐?
차이나타운? 규모는 비슷해.
아, 진짜 욕 나올 뻔했어.
아니, 규모는 비슷해요 진짜로.
<laughs> 아니, 전주는 역사적인 도시예요. 천년의 전주. 안 들어봤어요? 후백제 수도가 전주예요. 견훤 알아 몰라? 아유, 아무것도 모르면서. 여기 경기전 알아 여기?
몰라.
몰라?
경기전이 뭔데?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어진이 있는 곳이에요. 예? 역사적인 도시 전주. 인천은 뭐 있냐? 뭐 있냐고.
있어.
뭐가 있어?
인천 상륙작전. 메가더 장군 알아요? 여기 거기 그 인천 상륙작전 아니었으면 여기 공산주의야. 북한이야 여기.
아무 말이나 하는 거야.
여기 한복 입고 못 다녀 이렇게.
그 인천에 뻘이 유명해서 뻘 소리를 자꾸 하나?
아니, 전주에 바다도 없으면서 그런 소리를 해요?
어?
바다 있어요? 을왕리 있어요? 어?
아,
을왕리 있냐고요? 그럼 헌팅은 어디서 해요? 못하죠?
전주요?
네.
시내요. 우리 시내들 옛날 전풍백화점 앞에서 했어요.
아까 그 시내요? 아, 여기 백화점 있어요? 백화점 있어요, 전주에?
자, 열받게 하지 마라.
백화점 있었어요?
전주 옛날에 코아백화점, 전풍백화점 유명했어.
네. 에? 육구와 백화점이요?
아니, 그냥 코아.
<laughs>
<laughs> 그냥 코아백화점.
<laughs> 하여간 진짜.
야, 열받게 하지 마. 너 시댁을 이렇게 무시하냐?
아니, 여기는 예스러운 도시니까 그에 걸맞는.
뭐 yes로 신시가지 있다니까. 와, 이런 거 예쁘겠다, 이런 거. 봐봐. 오.
내가 입으면 잘 어울리겠지.
그치? 왜? 넌 올드하니까.
아니, 여기가 나랑 되게 잘 어울리는 도시네.
야, 먹을 거 천국이다. 어. 왜?
올드하니까. <laughs>
넌 진짜 내 생각에는 이 영상 올라가자마자 너 지나가다 한 대 맞으면 아, 전주 사람이구나.
어. 어.
<laughs> 누가 갑자기 때리면 아, 전주 사람이에요?
아, 저, 어.
이렇게 바로.
어. 오. 아, 여기는 한복을 안 입으면은 약간 저기 안 어울리는 사람이 되네, 여기는.
와, 그림이다.
어.
물레방아.
옛날에 약간 물레방아가 약간 또 그런 물레방앗간이 또 그 연애의 어떤 또,
진짜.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죠. 모텔 대실이라고 봐야죠.
아니죠.
왜요?
인천으로 치면 아라비안 나이트 정도라고 보면 되죠.
아. 좋았다. 아, 잘 치네. 아라비아 나올 줄 몰랐네. 아, 그러네요. 놀았냐?
인천 사람이라면 다 안 놀던 놀던 다 아는 곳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서울 사람도 다 나이트는 아라비안으로 갔어.
와요? 왔어요? 어.
저도 많이 갔습니다.
갔었어요?
네.
어. 그런 데 오셨네요? 인천?
많이 갔죠.
이렇게 진짜 나와요? 오빠 다리는 찍지 마.
아니, 다리를 찍지마 할 거면 바지를 입고 오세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럼 치마를 왜 입은 거야? 더워서?
어? 아니, 아니. 카메라에 좀 두껍게 나오니까. 나 원래 얇은데.
어때요? 전주 어땠어?
나쁘지 않았어요.
<laughs> 나쁘지 않았어?
예. 기대 이상이에요.
건방지게 얘기해야 돼요?
기대 많이 안 했는데.
야, 어디 출신이지?
나 인천.
야, 인천 어디?
인천. 그냥 인천.
야, 인천 어디?
인천이죠, 어디야.
<laughs> 끝까지 얘기 안 하는 것 봐.
아이님? 인천 영흥도 출신이잖아요. 섬마을. <laughs> 아니, 그래놓고 전주를 자꾸 깐다고?
오빠, 그 얘기하지 마. 나 컴플렉스 있어. 하지 마. 하지 마. 나 다리 찍지 마.
어?
나 컴플렉스 있어. 찍지 마. 다리 찍지 마.
<laughs> 야, 야, 야. 방금 뭔 줄 알아?
뭐?
전주 비둘기가 널 응징했다. <laughs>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뭐, 어땠어요?
어땠는지. 안 좋았어요.
<laughs>
다리 찍지 마.
다리만 찍어야지, 다리만.
발짝!
300 하우스.
300원이야? 아줌마랑 서로 빵 터졌다고. 아, 웃겨. <laughs>
이 정도는 사약 아니에요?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소야? <laughs> 왜 이렇게 오래 씹어? 옷을 많이 샀거든. 여기 이 위치가 마루가 있던 자리야.
이 거리? 어.
마루.
마루?
마루 알지?
바로 알지?
나뭇잎 마루.
나뭇잎.
마루.
그런 비슷한 게 되게 많았어, 그때.
아, 맞아.
라디오 가든?
그렇지. 라디오가도 있었어. 맞아.
뭐, 에스크? 에스크였나? <laughs>
영국 국기.
뭐 있지?
그리고 저쪽 가면은 생쌍.
생싸?
생쌍 있어. 생쌍.
그거 오빠 나보다 3년 많아서 나는 약간 모르는 브랜드야.
그래?
어.
생쌍. 클라이드.
어, 맞아! <gasps> 맞아.
TBJ, TBJ.
TBJ. 오빠. TBJ 지금도 있어. 조용히 해.
아, 저기 아직도 있어. 잠뱅이. 잠뱅이 있어, 저기.
오빠, 잠뱅이 아직도 있잖아.
아, 그러니까 아, 좋다고. 어, 좋아.
청바지의 원조잖아, 거기.
아, 그렇지. 토종 청바지, 잠뱅이.
어.
그리고
미국에 리바이스가 있다면, 한국에는 잠뱅이가 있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여기 너 알아?
뭐?
안전지대 알아?
안전지대?
내가 중학교 때 잘 나가면은 안전지대 입어야 돼. 이쪽에 가면은 좀 비싼 거.
어. 뭐?
스톰.
292513 알지?
맞나? 하여간 그랬어.
아무튼 스톰. 스톰.
어. 하여간
<laughs> 그 다음에 구두는 무크.
오빠, 무크 아직 있어.
여기 아, 있어?
거기
이게 좋다고. 좋다고.
마트에 들어가 있어.
아, 열심히 하는 브랜드잖아. 무크. 아, 그때 우리 때 유행이었다고.
진짜 오빠 무시하지 마라.
이제 무크를 못 사면은 짝퉁을 샀어.
응.
그럼 무다야, 무다. MOODA, 무다.
<laughs> 무크의 짝퉁이.
있어. 다 팩트입니다. 아, 옛날 생각 막 새록새록 떠오르네.
그립다. 그리워, 그리워.